6월 9일 KBO 국내야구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고정 댓글 1대1 문의 주시면 궁금사항에 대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사직구장 롯데자이언츠 홈에서 펼쳐지는 롯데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의 1차전 맞대결입니다. 롯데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0승 2패, 방어율 9.39, 샘슨 선수가 출전하고 한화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2승 3패, 방어율 3.07 서폴드 선수가 출전합니다. 샘슨 선수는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사용할 줄 아는 투수이고 최근 두 경기 삼성과 NC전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며 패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서폴드 선수는 직구, 체인지업, 투심 외 다양한 구종을 사용할 줄 아는 투수이고 구종의 비율이 적절하여 국내 경기에 잘 적응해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5경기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끊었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많은 피안타를 허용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양팀 모두 좋지 못한 분위기를 보여주었고 특히 한화는 14연패 늪에 빠진 상황에 에이스 서폴드 선수가 등판해주지만 과연 연패를 꺾을지가 의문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한화의 선발로 에이스 서폴드 선수가 등판하지만 최근 14연패를 한 한화 이글스의 팀 분위기는 너무 좋지 못하다는 점, 반면 롯데의 타격감도 썩 그렇게 좋지는 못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경기 롯데자이언츠와 한화 이글스 경기는 기준점 언더를 예상합니다. 네, 다음 두 번째 경기 수원구장 KT위즈 홈에서 펼쳐지는 KT위즈와 기아타이거즈의 1차전 맞대결입니다. KT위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4승 1패, 방어율 5.34 소형준 선수가 등판하고 기아타이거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4승 2패, 방어율 4.22 양현종 선수가 출전합니다. KT위즈 소형준 선발 투수는 투심, 직구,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최근 팀 타선의 도움을 받아 많은 실점을 한 날에도 불구하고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 선발 투수는 직구, 체인지업, 슬라이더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로서 올 시즌 KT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KT 위즈는 팀 타율 0.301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었지만 불안한 중계 투수진과 선발의 대량 실점으로 승리를 챙기진 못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또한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었으나 금, 토, 일 두산 3연전에서 스윕패를 당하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양팀 선수 올 시즌 각 팀 맞대결의 성적으로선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양현종 선수는 KT와의 이전 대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소형준 선수는 두산전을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경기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 경기는 기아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다음 세 번째 경기 창원구장 NC 다이노스 홈에서 펼쳐지는 NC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1차전 맞대결입니다. NC 다이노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0승 0패, 방어율 5.14 최성영 선수가 출전하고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0승 0패, 방어율 0점, 선발 첫 등판하는 조재영 신인 선수가 출전합니다. NC 다이노스 선발 투수 최성영 선수는 직구, 체인지업, 슬라이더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올 시즌 2경기 등판하여서 키움전에서 3이닝 1실점, SK전에서 3이닝 4실점으로 각 경기 피홈런 1개씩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 조재영 선수는 신인 첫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양팀의 분위기는 매우 뜨거웠고 특히 NC 다이노스 강진성 선수, 박석민 선수를 제외하고도 나머지 선수들 또한 득점권에서 잘 쳐주며 대량 득점으로 대승리를 거둔 경기가 많은 NC 다이노스입니다. 두산 베어스 또한 최근 전력 누수가 있었지만 기아와의 3연전에서 스윕승을 거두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양팀의 분위기가 매우 좋고 선발로 등판하는 두 선수는 1군 무대 경험이 없는 신인 데뷔전을 치르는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이고 최성영 선수는 최근 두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 경기 NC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 경기는 기준점 오버를 예상합니다. 네, 다음 네 번째 경기 잠실구장 LG 트윈스 홈에서 펼쳐지는 LG 트윈스와 SK 와이번스의 1차전 맞대결입니다. LG 트윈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2승 1패, 방어율 6.12 켈리 선수가 출전하고 SK 와이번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1승 1패, 방어율 4.63 이건욱 선수가 출전합니다. LG 트윈스 켈리 선발 투수는 커브, 투심, 직구, 그 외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줄 아는 투수이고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직전 경기 삼성을 상대로 8실점을 하며 패배하였습니다.
SK 와이번스 이건욱 선발 투수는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두산전과의 위력적인 피칭으로 좋은 모습을 기대했으나 직전 경기 NC 다이노스를 만나 3이닝 5실점으로 패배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SK는 팀 타선이 좀처럼 터지지 않았지만 홈런포의 가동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LG는 0.291 팀 타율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었지만 득점권에서 점수를 내지 못하며 패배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LG 선발 투수 켈리가 등판하면서 선발의 무게감은 LG가 더 우세하며 최근 팀 타격 또한 LG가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SK와의 맞대결에서 또한 LG가 3승 0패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 경기는 LG 트윈스와 SK 와이번스 경기는 LG 트윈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 대구구장 삼성 라이온즈 홈에서 펼쳐지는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1차전 맞대결입니다. <clears throat> 삼성 라이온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3승 1패 방어율 2.45 원태인 선수가 출전하고 키움 히어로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1승 0패 방어율 3점 조영건 선수가 출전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선발 투수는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올 시즌 정말 좋은 모습으로 KT와의 맞대결을 빼면 모두 2실점 미만으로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조영건 선발 투수는 직구, 슬라이더, 포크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5이닝 4피안타 2개의 사사구 2실점으로 원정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키움 히어로즈는 지고 있는 경기 또한 뒤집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삼성 라이온즈는 들쑥날쑥 기복 있는 경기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오늘 등판하는 삼성의 원태인 선수가 작년 시즌 키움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투수이기에 타선이 무난하게만 터져준다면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모든 경기 분석이 끝났습니다. 수익을 내고 못 내고는 조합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 아래 1대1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저와 함께 분석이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